그니까 방송 끄고 솔랭하지 말걸 그랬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두 판 이기면 1층이라 방송 끄고 솔랭했다가 3연패 해가지고
퍼스트 블러드.
경험치 하나 못 먹었다. 아, 나 진짜 올라가고 싶어 진짜로. 여러분들 진짜 저 금화 챌린저 게임 하고 싶어요 진짜. 기도 좀 해줘 제발.
나에게 힘을 주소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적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킨드공을 내가 생각을 못했네. 2렐까지는 생각을 했는데 킨드공을 진까지는 진 현상금에 내가 좀 눈이 멀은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일단 끝까지 해보자. 팀원들 뭐 채팅 치지도 않고 위협적인 공격적인 핑도 안 찍으니까. 아, 이거 지면 강등이란 말이야. 아, 진짜.
사 엘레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라스리안
블리츠가 전판부터 잘 끌긴 하다.
가엔나 키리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한테 주도권이 있으니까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플레이도 해버리네. 아, 내가 뭐 여기서 죽은 것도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왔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사 엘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지금 여기서 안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캔드가 점프를 왼쪽으로 써가지고 오른쪽으로 쓸 줄 알았는데 이 그랩이 안 맞아서 콤보가 꼬였어.
가엔나 티리비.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지금 앞에서 흔들리지. 사 엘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빨려 들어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에휴, 점수 올리기 너무 힘들다 진짜로. 말이 안 돼요 이게 진짜. 어떻게 이래. 그냥 top이 지금 bottom 뽑기 게임이에요. bottom 뽑기 게임. 이게 실력이랑 상관이 없어. 그냥 운빨 게임이야, 운빨 게임 진짜. 이 운빨 게임을 어떻게 해야 고칠까? 이게 라이엇도 머리가 아플 거야 진짜. 아, 이걸 대체 어떻게 고쳐야 되지 진짜로? 아니 뭐 어떻게 했길래.
가엔나 키리비.
퍼스트 블러드.
집중하세요.
상대 블리츠는 진짜 마스터다운 플레이를 해주고 굉장히 잘했는데 우리 팀은 뭔 계속 위험한 포지션 잡아가지고 계속 죽잖아. 저게 말이 되냐고. 라인도 꼬였었네. 그랜드마스터 제이스 장인이라니 실화냐? 어? 아, 제이스 너무 싫어. 나 하울이랑 듀오인데 하울이랑 듀오 할 땐 제가 제이스를 밴 안 하거든요. 하울이가 좀 봐줘가지고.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난입 영감 텔 전멸 제이스 장인분, 그랜드마스터 제이스 장인분이고 다리우스 대 제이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제이스가 요번에 기본 공격력이 버프돼가지고 난입을 들어도 센 게 문제거든요. 잭스보단 낫긴 해. 잭스는 잘 크면 답이 없어. 아, 이거 아쉬운데. EQ를 맞췄어야 되는데. EQ 맞출 생각으로 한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벨베스 땅굴인 것 같은데? 난입이 빠졌는데 저렇게 앞으로 나올 수가 있나? 제이스 진짜 너무 세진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제이스 너프. 나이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우, 제이스 진짜 너무 세다 너무. 지금 집을 안 갔다 온 상태인데도 아우 데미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 제이스가 다이브 이제 한 거를 잘 받아쳐가지고 이게 이렇게 풀리네. 그거 죽었으면 진짜 답도 없었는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나미 궁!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와, 좋았다. 와, 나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 나미 궁. 와. 일단 제이스는 많이 망했고 올 때마다 킬이에요.
학살 중입니다.
죽어. 미니언에 스킬 쓰면 죽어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역시 아우리. 편하다, 편해. 어? 이게 게임이지. bottom도 그래도 이제 잘하고 있고. 근데 무슨 top에서 CS만 먹는데 지면은 진짜 정신 나가버려. 어차피 지금 부시 견제를 해야 되는 상대는 제이스라서 지타임 잡아도 되거든.
떨쳐라.
우리가 2등인데?
더블 킬. 적 더블 킬.
전령도 먹어야겠다. 전령 먹고 top 밀어서 전령으로 mid 1차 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소라카 풀있네?
적을 학살 중입니다.
근데 2차 밀고 나쁘지 않은 교환이다. 괜찮은 것 같아. 아까 용 싸움 때 플래시 안 썼네?
포탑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뺏겼어?
더블 킬.
바론 가야 돼, 이거. 바론 가야 돼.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끝났다 끝났다. Nice! Good good. 아, 좋아요. 이게 게임이지. 그래, 이런 게임만 나오면 진짜 내가 캐리할 수 있어. 진짜로. 진짜 이상적인 롤이다. 이게 바로 리그오브레전드지. 아, 근데 상대 금화 제이스 장인이었는데. 첫 번째 이제 다이브 받아든 게 진짜 운이 좋았네.